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100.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it!
자, 안녕하세요. 양지프입니다. 오늘은 지프 랭글러 2020년식 오버랜드 모델 구독자님의 구형 랭글러를 신형으로 싹 바꿔서 재출고 드리는 과정을 촬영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구형에서 신형이 된 과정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이 오리주댕이가 있는 구형 랭글러를 양지프에게 가져오셔가지고 상담을 하셨습니다. 차를 튜닝하고 싶은데 차를 바꾸기는 싫고 튜닝을 해서 신형 같은 느낌으로 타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양지프가 어떤 거 어떤 거 하면 좋을지 하나하나 추천을 드렸습니다. 우선 사이드미러 좌측과 우측 차체와 동일한 컬러, 컬러코드 PW7으로 해가지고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차체와 동일한 컬러로 도색을 해드렸고요. 이것도 이제 화이트로 할지 블랙으로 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셨습니다. 양지프 차도 원래 화이트로 사이드미러를 도색을 했는데 그냥 판다 에디션처럼 블랙으로 도색을 하니까 조금 새로운 느낌으로 바뀌었는데요. 구독자님도 일단은 화이트로 도색을 하고 혹시라도 추후에 블랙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다시 한번 더 요청을 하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게 화이트로 차체와 동일하게 맞춰드렸고요. 펜다도 뭔가 바뀐 게 보이실 겁니다. 이 차량 오버랜드 모델인데요. 원래 low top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바뀌기 전이랑 바뀌었을 때 많이 확 차이가 날 겁니다. 이게 지금 high top 정품으로 작업을 했는데요. 본네트 바로 옆쪽에 딱 붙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low top이랑 했었을 때 확 비교가 나는데요. 지금 이 high top 펜다는 24년, 25년부터 전체적으로 high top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원래 전 모델 JL 같은 경우에는 low top들이 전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님이 high top 펜다 요청하신 다음에 도장 부분도 요청을 하셨는데요. 윗부분 전체 도장을 차체와 동일하게 맞춰드렸고요. 앞쪽, 뒤쪽, 조수석 앞에랑 조수석 뒤에 총 4짝 high top 펜다 도색해드렸고요. 원래 전면 그릴도 구형 그릴을 장착하고 계셨습니다. 투박했던 거를 조금 더 날렵하게 신형 그릴로 바꿔달라 하셨는데요. 전체적으로 신형 그릴이 오게 되면은 여기 테두리 색깔이 무광으로 오고 있습니다. 이쪽 부분을 전체적으로 차체와 동일하게 컬러를 맞춰가지고 도색을 하고요. 7슬롯 그릴 라디에이터와 여기 헤드램프 베젤 이쪽 부분을 유광 블랙으로 하고 싶다 하셨습니다. 차량 튜닝하시거나 작업하실 때 양지프에게 요청하시면 원하시는 커스텀을 제작해서 다시 재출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범퍼도 원래 오리주댕이로 된 구형 범퍼를 끼고 있었었는데 신형 전면 그릴을 바꿨으니 범퍼도 북미형 범퍼로 바꿔달라 하셨습니다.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고퀄리티로 해가지고 부품실에서 사가지고 정품으로 작업을 해드렸고요. 여기 보시면은 센서까지도 전체적으로 다 구멍을 낸 다음에 매립을 해드렸습니다. 안개등 커버도 유광 블랙 요청하셔서 좌측, 우측 맞춰드리고 전면 견인고리도 유광 블랙 요청하셔가지고 깔끔하게 도색해서 구독자님의 입맛에 맞게끔 딱 맞춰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휠 타이어 교체를 해드렸는데요.
구독자님이 20년식 오버랜드를 타고 계셨었는데 지금 5년 동안 탔으니까 타이어 tread가 많이 닳았으니까 이왕 바꾸는 김에 휠 타이어를 전체 바꾸고 싶다 하셨습니다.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판매하고 있는 beadlock 휠이고요. 타이어는 33AT 타이어로 해가지고 지금 루비콘에 들어가는 세팅으로 깔끔하게 맞춰드렸습니다. 자, 이 beadlock 휠에다가 33AT 타이어 장착하는 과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 휠이 옵니다. 휠이 도착하게 되면은 휠 언박싱을 해가지고 휠 상태를 체크를 하고요. 처음에 왔었을 때 링이랑 휠이 같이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링을 다 풀어야 됩니다. 25개의 링을 전체 풀어주고 휠 타이어를 조립을 하면서 TPMS를 장착한 다음에 다시 이 링 부분을 전체 조립을 해가지고 장착을 하게 되는데요. 휠 타이어를 장착하고 나서는 휠 밸런스까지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봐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양지프가 지프 랭글러 2020년식 오버랜드 모델 구독자님의 구형 랭글러를 새로운 신형 랭글러로 싹 바꿔가지고 다시 재출고해드릴 예정입니다. 혹시라도 영상 보시면서 랭글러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 구형 랭글러를 타시는 분들 튜닝 문의도 양지프가 하나하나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좌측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하고 꼼꼼하고 튜닝하시거나 도색하실 때 최저가의 고퀄리티로 만들어서 다시 재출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세팅하는데 얼마나 걸렸냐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이틀 만에 해드렸습니다. 수요일에 입고하셔서 목요일에 출고해드릴 예정입니다. 양지프가 구독자님들께 최고의 혜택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양지프였습니다.